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. 가보도록 하죠. 오! 아이씨! <laughs> 자, 안녕하세요. 세상의 모든 미스테리 세모미입니다. 자, 8번 출구 다음으로 할 게임은 쉿이라는 게임인데요. 아마 유튜브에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마이크 음성 인식을 해서 소리를 내면은 죽는 게임인데, 저는 리얼한 플레이를 보여드리기 위해서 제 가슴에 손을 얹고 어떤 영상도 공략도 찾아보지 않고 라이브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. 제가 사실 겁이 굉장히 많아요. 그래가지고 이거를 깰 수 있을지는 모르겠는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Morgan's House. 자, 나폴리탄 규칙이 나왔습니다. 이 규칙들을 지켜서 생존을 하면 되는데요. 10분 미션과 함께 10분 존버 시작할게요. 아, 씨, 깜짝이야. 자, 가보도. 하이, 참 이거. 일단 이렇게 속닥거리면은 <clears throat> 괜찮을지 몰라요. 괜찮아, 괜찮아.
실례합니다. 집 보러 왔습니다.
미친놈아. 집 보러 오지마. 집 보러 조금 이따 나중에 와요. 하야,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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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았다. 아유, 아유, 누구세요? 아이고, 문이 열렸네. 이거가 누구세요? 움직일 때만 시간초가 흐르거든요. 움직일 때만 흐르는데 20분을 버텨야 되는데 20분. 하! 아니, 라디오네. 후원 조심하자. 10분 버텨. 누구세요? 누구세요? 10분만 버텨. 나는 이거 깨는 게 목적 아니야, 이거. 10분 버티는 게 목적이야. 나는 당신들의 속셈을 다 알고 있지. 이거 10분 다 돼갈 때쯤에 막 후원해가지고 나 놀래킬 거 다 알고 있지. 그런 거 안 속지. <clears throat> 문 열어줘요. 아, 나 문 열어줘.
사실
코코대 인육 존재 4.
나 못하겠어요. 아무 말도 못하겠어. 조용 조용, 가만히 있어, 가만히. 아니 근데 아까 그 사실 제가 이실직고를 하면은 그 이거 지금 두 번째 녹화 중인데 아까 여기 어떤 아줌마가 있었거든요. 근데 지금 아줌마가 안 보이는데? 아줌마 어디 갔지? 아줌마. 아니 이거 키가 아무것도 안 먹히는데? 오, 어지러워. 랜덤인가 진짜? 민서야, 안 자니? 야 임마. 야 임마. 안 보여. 뭔데? 뭔데? 오, 여기 어디에요? 아니 나 백룸에 와버렸네. 아니, 나 이거. 아이고야. 아니 이거 어쩜 좋아 이거. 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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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땀난다. 헐.
여기 낮에 햇빛 잘 들죠?
야 이 새끼야. 야 이 새끼야. 니들 왜 그래 나한테. 나한테 왜 그러는 거야. 아니 여기로 가야 되는 것 같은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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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아니 집이 바뀌었네. 아니 이거. <gasps> 아이씨. 아, 나 여기 못 갈 것 같은데. 어떡하지? 나. 아, 나. 가. 가봐, 가봐. 몸이야, 이거 그냥 게임이다. 이거 놀라지 마라. 이거 그냥 게임이야. 그냥 데이터 쪼가리. 0과 1로 이루어진 그냥 시각 정보일 뿐이야. 놀라지 마. 올라가. 아이, 소화 안 돼. 아니, 안녕하세요. 저 아줌마랑 어떡하지 저거? 저 아줌마한테 가는 건가?
자, 님들아, 근데 그런 게 있다? 예상하고 가잖아? 예상하면 안 무서워. 간다. 님들도 놀랄 준비해. 간다. 저기 가야 돼. 간다. <clears throat> 예상하면 안 놀랜다. 봐라. 아, 왜요? 죄송해요. 아, 미안해요. 잘못했어요. 아, 예상해도 무서워요. 아이고. 이거. 아유, 이리로 올라가야 되는구나. 아이, 참, 이거. <clears throat> 야, 이 새끼들아. 조용히. 어, 씨. 아니, 이게 왜. 이게 왜. 60초, 씨. 여러분들, 제가 지금 목소리가 차분한 게 안 무서워서 그런 게 아니고요. 소리를 내면 죽을 것 같아가지고 차분하게 내는 거거든요. 어? 문 열렸다. 여기 열렸다. 안녕하세요. 아, 뒷골. 아, 뒷골 땡겨. 나 진짜 뒷골 아파. 아유, 저기 샤워 잘하세요. 저 갑니다. 아, 이거 스트레칭도 못해요. 이거 그냥 멈춰 있으면 죽어. 계속 움직여야 돼. 그래서 내가 계속 움직이는 거예요. 하기 싫거든. ESC 눌러도 안 돼요. 이거 무조건 계속 움직여야 돼. 나 그리고 지금 기침도 엄청 하고 싶거든요. 기침도 못해. 기침하면 죽어. 저 할머니를 확인을 해야 돼. 여러분들 숨 참아. 아, 나 못 가겠어. 못 가겠어. 아니 이거. 아니 이쯤 되면 움직여줄 때 됐잖아. 요만치 가면 움직일 때 됐잖아. 하, 이거 참. 아, 이거 어떡하지? 아, 이거. 아, 이거 문 열린 대로. 아.
뒤돌아서 가라고요? 이렇게? 이렇게 가라고? 아! 여러분 숨 참아. 아니 왜 안 움직여? 엄마, 엄마, 엄마. 아니 미쳤다 이거. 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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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 그래요? 아니 미친. 엄마, 엄마, 엄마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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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이거 어디야? 아 이거 분위기 개지리네 이거. 아니 왜 나 5분이야? 아니 나 5분밖에 안 했어요 이거? 아씨. 아이고 아이고 나 이거 아유 죽겠네 이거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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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서 들려? 어머 어머 어머. 문 열어줘요. 문 열어줘. 문. 오. 숨 참아. 뭔 소리야? 왜? 헉! 아줌마. 저 아줌마. 아이씨. 왜 쳐다봐요? 저거는 앞으로 가면 됩니다. 앞으로 가면 아줌마 움직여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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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. 어머 뭐 어쩌라고. 아니 뭐가 보여야지 게임을 하지. 오, 오 됐어 됐어. 아 뭔 소리 들린다. 여기 있어요 뒤에. 내 뒤에 있다. 아 미안해요. 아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아 제발. 아 선생님. 어머. 어이. 아 온다 온다 온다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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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어머.
진짜 조질 뻔했다. 여기 아까 뒤쪽이다. 여기 아까 내가 처음에 시작할 때 이쪽에서 저 반대편에서 했거든요. 아니 이거 왜 20분 언제다가. 미친. 진짜. 아니 뭐 왜요? 뭔데요? 엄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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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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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할머니. 어머 어머 어머. 지나갈게요. 아, 땀 개난다. 아, 오. 이거 그랑조인데, 그랑조. 어머 어머 어머, 여기 뭐가 있네. 666이 있네. 어디로 가지? 아이 참. 아, 나 이거 못 들어가겠다. 안돼 안돼. 나 저기 진짜 못 가. 아니 이거. 아니 나 이거 지금 한지 10분밖에 안 됐다고? 저기를 들어가야지 될 것 같은데? 뭐니? 왜? 뭔데? 보스 나온다, 보스. 미안해. 미안해. 잘못했어. 아무것도 안 할게. 살려만 줘. 아니 살려만 줘. 어머, 너 어떡하니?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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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문 열린다. 어머 어머 어머, 왜 맨정신이야? 아니 왜 엄마 나 뭐래니? 왜 멀쩡하지? 문 열렸다. 아, 촛불 껐다고? 그러네? 아니 아까 모습이 과거 모습이야, 과거 모습. 이게 이불도 다 정돈돼 있잖아. 그리고 피딱지 피가 굳은 것처럼 좀 시커매졌잖아. 아까는 빨간색이었는데. 갑툭튀 조심. 아니네. 아, 있을 것 같아. 뒤에 있다. 아니네. 뭐지? 뭐 해야 되지? 나 지금 숨도 제대로 못 쉬겠다.
뭔 소리 나요? 누구세요? 어머 어머 어머, 뭐 온다, 뭐 온다. 난 맞서 싸운다. 맞서 싸운다. 나는. 들어와. 들어와. 죄송해요. 잘못했어요. 한 번만 봐주세요. 뭘 부네. 이 건물 무너진다. 아, 죄송해요. 어머, 어떡하니. 아니, 이거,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, 어쩌면 좋니. 어머, 아줌마? 아줌마 계세요? 이제 저 아줌마는 무서우지 않아. 어머. 어머, 뭐야, 이거. 어머, 어머. 어머, 나 갈래. 어머, 문 열어줘요. 한 20분 버티려면 왜 시간이 자꾸 줄어. 소리 난다. 다시 올라가야 되나? 아니, 이제 별로 안 무서운 것 같아. 아, 아줌마가 왜 멈췄지? 문 닫아드릴게요. 문이 안 닫히네. 이거 뭐 어떡하라고. 아니, 이거 어떻게 빠져나가? 아, 방에 들어가면 안 되죠. 아줌마 저기 필라테스 중이잖아. 올라 가면 되나 그냥? 아니, 이거 클리어가 안 되는 것 같은데 게임이? 들어가봐 한번? 야, 아줌마 뭐 있겠어? 어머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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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닫혔다. 내가 여기 들어갈게요. 아, 아니네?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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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어머, 어떡하면 좋을까, 이거. 어머, 어머. 이거 아줌마 앞쪽으로 가면은. 어머, 어머. 문 좀 열어줘봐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아줌마가 핑크 공주네. 아니, 뭐 좀 해봐요. 어머, 어머, 어머. 어머. 어머, 이거 어떡하면 좋아, 이거. 어머, 아줌마 없어졌다. 아닌가? 아줌마 없어졌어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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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 선생님. 어머, 어머. 어머, 이거 봐, 이거 봐. 어머. 방심하지 마. 방심하지 마. 잠깐. 예상했쥬? 좀 내보내주면 안 되나, 이제? 아줌마 이제 안 놀래. 어?
문 좀 그냥 열어주지. 어머, 나가면 되는 거 아니야? 응. 마지막이다. 방심하지 마, 방심하지 마. 방심하지 마. 방심하지 마. 아니 왜 또 여기야? 나 여기가 제일 무서워. 문 열어줘요. 문. 여기 이분 여기 막혀있어. 아니 그냥 나가면 되잖아. 문을 열고. 너무 식상해 이제. 오, 끝인가? 된 건가? 도망가 도망가. 뭐. 가. 야, 나가 뭐해? 어머? 이게 뭐하니? 어머? 아니 이게 문을 열어줘도 못 나가 왜? 아니 다시 들어가야 되나? 와, 아줌마 구라쳤네 나한테. 20분 이악 물고 버텼는데. 아 진짜 너무한다 진짜. 여기 막혀있고. 어 뭐야 왜 다 막혀있어? 아니 아줌마 구라쳤어 나한테. 오오 오오오 오. 어떡해 어떡해. 오오오 오 오오오. 아니 어디로 가? 아니 어디로 가야 돼? 어? 아니. 오, 오. 아.
이키아인 줄 크크크.
아니 뭐야? 아니 뭔데? 아니 아줌마 왜 또 15분이 5분이에요 왜? 에? 왜 또 15분이야? 아까 20분 넘었잖아.
이제 그냥 좀 보내줘. 아니 이거 안 끝나는 거 아니야? 죽을 수밖에 없는 게임 아니야 이거? 아 이제 진짜 좀 내보내줍시다. 재미없어요 이제. 내보내. 어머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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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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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땅바닥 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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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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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려줘. 어 어머 아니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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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나 진짜 나갈 수 있나? 나 간다. 아, 나 진짜 가요. 오, 간다. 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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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? 야, 뭐야 이거? 뭐야? 어? 이게 뭐야? 어? 이거 그냥 죽어야 되는 건가? 아니, 떨어져봐. 어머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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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, 마인크래프트였네? 이게 찐 엔딩이다. 여기를 이제 벗어날 수 없는 굴레인 거지 이거.